원숭이가 됐네 오늘.
그대로 멈춰라. 바나나가 별로야.
바나나 맛있어요.
우와, 바나나 뚝딱 떨어졌다. 아, 입에 대고 먹어요.
미끄러워. 오, 미끄러워. 미끄러워. 미끄. 잘하네. 오이 오이. 오이 미끄러워. 오이 미끄러워. 웃겨? 뭐가 웃긴 거야? <laughs> 즐겁게 춤을 추다가 그대로 멈춰라. 즐겁게 춤을 추다가 그대로.
이상한 놀이 시작하는 김리온. 잠시라도 저러고 있으니까 아주 편하구만. 재미없어 이제? 왜 자동차 안 갖고 놀아오나? <laughs> 이렇게 해봐. 여기 손 올려봐. 여기에 손 올려봐. 오, 소리 난다. 김리온이다! 맛이 좋아요? 김리온 씨, 맛 좋아요? <laughs> 천천히 먹어. 긴 게 입에 다 들어갔다 나오네. 우유 맛있어? 아이 참아라. 카! 문센에서 어떤 엄마가 온이 보고 바나나를 아주 맛있게 먹는다 그러던데? 아. <laughs> 맛있죠? 짜, 맛있어. 바나나 우유겠네? 그렇게 먹으면? 왜 자꾸 빨대 그렇게 해? 아, 김리온. 뿡이 할아버지한테 가면 안 돼. 뿡이 할아버지 울어서. 안 돼! <laughs> 안 돼, 요놈! 이놈!
아빠 언제 와요? 혜원이. 아빠 언제 와요? 아빠 언제 와요?
흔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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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워워워워 흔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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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워워워워. 아예 새끼 아예 새끼. 언니 흔들어 보세요. 엄마 배 그만 까 오나. 아니야 엄마 <laughs> 그만. 아니 <laughs> 옷을 50에서 다시 넣어봐. 노란 공을 할 거야? 잡고 여기 넣어봐. 아니 여기 넣어봐. 여기 넣어봐. 아까 손가락 살짝 빼고 해야지. <laughs> 부릉부릉 부릉부릉. <laughs> 진짜 운전하는 것처럼. <laughs> 김예원 적혀있네.
지지.
나 또 탐색하는데.
지지 지지. 잘 왔다. 여보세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호나. 호나. 아, 점심 피자 먹었어?
양식 먹었어.
아,
예뻐 귀여워.
먹고 싶었는데.
피자 먹을래? 먹어도 돼. 피자 먹어. 니 오늘 아침부터 피자 먹고 싶다 했잖아. 근데 난 피자가 야채 피자여서 먹어도 돼. 아빠 아니고 엄마.
뭐 저걸 이걸로 청소를 하대, 막 리온이 이렇게.
수정이 그걸 이렇게 자꾸 밀더라. 책도 밀고 새로운 노래 놀이.
호나.
재밌어 오나?
청소를 왜 이렇게 열심히 하세요? 귀여워. 왜 손에 이렇게 집어넣는다. 내 어디 사이에 집어넣어서.
어. 저 구석 밑에 계속 일하더라. 어제는.
계속 집어넣어서는 내가 한번 집게를 저기 가드 밑에다가 놔뒀는데 이렇게 밑으로 하다가 그걸 발견.
응. 응.
언니 손에 걸레 쥐어줘야겠네. 어찌리 청소를 하고 다니노? 왜 이래?
너 겨울 왕국 사진 찍은 것도 있나?
어쩌, 어쩌, 어쩌! 어. 오. 놀래라. 엄마 좋아. 애교를 어찌 부리고? 응? 언제죠? 아빠가 다 했나 보다. <laughs> 응.
아이고 힘 봐라.
응.
일단은.